자, <clears throat> 팔백삼십삼 번도 보는데 지금 현재 우리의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지? 맞지? 자, 요런 거 봤을 때 서연아 일단 여기 보고 요거 설명 듣고 저거 하세요. 당연히 얘가 사람이라면 이 전체를 t로 치환할 거라는 생각을 해야겠지. 맞죠? 그럼 우리 식은 어떻게 바뀌느냐? 마이너스 t세제곱 플러스 삼 티제곱에다가 뒤에 뭐가 붙어 있어요? 마이너스 육 요렇게 붙어 있다, 그죠? 됐지? 자, 그러면 이때 이때 우리 그래프는 이제 t라는 놈을 자세히 쳐다보면, 자, 그 전에 자, 우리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마이너스 t제곱으로 묶어봐. 그럼 t 빼기 삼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아가씨 아까 전에 얘기했지, 얘 누군가의 제곱으로 달려있네. 그럼 얘는 t 빼기 누구의 제곱이야? T 빼기 영의 제곱이지. 그래서 그래서 영이라는 곳에서 x축에 접하는 거야. 그리고 삼이라는 놈에서 한 번 더 만나는 거지.
어떻게 그릴지 알겠어요.
어, 그래서 우리 그래프 이거 최고차항의 계수 음수니까 요렇게 그려지셔야 된다고. 이렇게. 그런데 안 들려.
음수면 위에서부터예요?
아니 위에 음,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면 최종적으로 떨어져야 돼. 그러니까 항상 다항함수를 기준으로 생각할 때는 제일 오른쪽을 기준으로 생각해. 오른쪽으로 갈수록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최종적으로. 오케이? 자, 그럼 어쨌든 여기가 삼이면 다시 한번 기억하자. 우리 접선이지. 자, 여기 변곡점 기준으로 몇 대 몇? 일 대 이니까 일 대 일 대 일. 따라서 x가 너의 x가 이겠지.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x가 일일 거야. 요렇게 그래프 잡아두시고, 잡아두신 후에, 자, 지금 현재 네가 t 값이란 말이야. 됐지? 근데 얘가 더 이상 이제 x축이 아닌 거지. x축의 방향으로 마이, 아니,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내려왔어요가 되는 거지. 따라서 여기에 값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야. 이해되고, 자, 그럼 원래는 최대값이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셨으면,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사였단 말이지. 그런데 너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아닌가? 아마 맞을걸로. 이해됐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자, 쌤이 누누이 강조했던 겁니다. 뭐 했어? 치환하면 뭐 생각하기? 범위 생각하기. 자, t라는 놈이 뿅, 마이너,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죠.
뭐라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일을 t로 치환했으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이 차식이니까 최대 최소 쓰려면 항상 완전제곱식 만들어야지. 따라서 우리 제한된 범위에서 t의 범위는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단 말이야.
됐어요? 소윤이 됐어?
일 아니에요?
예? 설마 여기다 일을 넣은 거야? 아니, 뭐? 어? x의 범위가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잖아. x가 일일 때 너의 최소값 마이너스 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너의 최대값 이. 됐지? 자, 그러면 아, 우리 t의, 우리 이 그래프는 t가 이일 때 최대값 가진다. 참 거짓. 거짓.
뭐라고요?
T가 이일 때 최대값이 아니라 지금 분명히 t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러면 요쪽 동네도 생각을 해줘야지. 요쪽 동네. 우리 그래프 요렇게 올라가실 텐데, 요렇게 올라가실 텐데 아까 전에 너에 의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에 의하면. 따라서 당연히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을 때 함수값이 가장 크겠죠. 오케이? 계산해 주시면은 이십 나올 겁니다. 아니지. 십사 나올 겁니다. 맞아, 지현이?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니까, 아니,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오니까 이십 빼기 육이니까 십사. 됐지? 그리고 최소값은 빵, 아니, 마이너스 육 이렇게. 문제에서 아마 최대 더하기 최소라고 나왔죠? 따라서 답은 십사 구해주시면 되는 거지. 여기까지.